자, 우리 AB를 다 구한 다음에 분산을 구하면 돼. 자, 우리 첫 번째는 이거 다 더하면 몇이 돼야 돼? 1이 돼야지, 그치? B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2분의 3B 플러스 8분의 1은 확률의 총합 1이 돼야 돼. 자, 결국은 이렇게 더하면 2분의 5B, 8분의 2, 8분의 1, 8분의 3 넘어가서 빼니까 8분의 5. 5끼리 약분되고 양변에 2를 곱해주니까 B는 4분의 1이 나왔네. 자, 그러니까 여기가 4분의 1이고 여기는 8분의 3. 자, 요렇게 됐어. 자, 두 번째는 A 구하러 가야지. 우리 뭐 구해야 돼? 평균 구해야 돼. 평균. 평균이 3인데 1 곱하기 4분의 1. 확률 변수와 확률 곱하고 더하기 2 곱하기 4분의 1. A 곱하기 8분의 3. 6 곱하기 8분의 1. 요렇게 되겠네. 자, 얘들 계산하면 결국은 자, 요거 4분의 2, 4분의 1, 4분의 2, 4분의 3, 8분의 6이네, 그지? 8분의 6 더하기 8분의 3a 더하기 8분의 6. 이게 3이 돼야 돼. 자, 3은 8분의 12 플러스 3a. 이거 넘어가서 곱하니까 여기 24. 넘어가서 빼니까 12는 3a. 그래서 a는 4가 나왔어. 자, 이제 우리 뭐만 구하면 분산을 구하라고 했는데 분산은 제곱한 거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야 되는데 평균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제곱한 거의 평균만 구하면 돼. 자, 제곱하니까 1제곱 4분의 1 더하기 2제곱 4분의 1 4제곱 곱하기 8분의 3 더하기 6제곱 곱하기 8분의 1. 자, 이렇게 해서 제곱의 평균을 구했더니 얘가 4분의 47이 나왔어. 그러니까 분산은 제곱한 거의 평균에서 누구를? 평균의 제곱을 빼주면 돼. 이렇게. 자, 그러니까 결론은 4분의 47에서 9니까 4분의 36이겠지. 자, 그래서 얘를 빼면 답은 4분의 11 이렇게 되겠네. 됐지?